허, 참나. 나 쌀벌랜디. 요즘 뉴스 보다가 쌀통 뚜껑 열릴 뻔했슈. 하이보, 내가 밥알로 태어나서 별꼴을 다 보네 진짜. 아니, 전국 검사장인가 뭔가 하는 양반들이 말이여. 노만석이니 뭐니 하면서 항소 포기 어쩌고 저쩌고 떠들고 있더라고요. 허허, 그거 보고 내가 그릇 밑에서 부글부글 끓었쇼. 아니, 그 윤석열인가 하는 양반 구속 취소될 때는 입 다물고 코 박고 있던 것들이 이제 와서 항소 포기 법리적 근거가 어쩌고 하면서 허허, 참말로 어이가 없더라니까요. 그러면 그때는 뭐요? 그때는 검찰총장님이 법리 다 설명해 주셔서 감동이라도 받았슈? 허허, 이놈들 하는 짓이 꼭 쌀창고 안에서 쥐새끼끼리 싸우는 꼴이유. 누가 더 쌀을 훔쳐먹었나 서로 물어뜯고 자빠졌수. 아이고, 나 이거 듣다가 밥알이 목에 걸려 불렀슈. 도대체 이 나라가 뭐가 이렇게 뒤죽박죽이여. 정의는 누가 지키고 밥은 누가 해먹는겨. 검찰이 국민 믿음 먹고 사는 집단이면 말이야, 적어도 말이라도 좀 똑바로 하든가 해야지. 하, 나 같은 쌀벌레도 요즘엔 밤에 잠이 안 와요. 그냥 누워서도 중얼거려요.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든 밥을 포기하든 그래도 쌀은 내가 지켜야 쓰겠다. 허허, 세상 돌아가는 꼴이 꼭 바가지 긁힌 밥솥 같아요. 밖은 번쩍거린다 해도 안은 다 타버렸슈. 다 타버렸어. 하, 이놈들아, 니들이 정인이 범인이 떠들기 전에 밥상머리 예의부터 배워라. 알겠냐? 이 쌀벌레가 다 부끄럽다. 시방.